멋진 여인이라해도 과언이 아니죠. 1m 78에 엄청난 훤칠한 키에 정말 미모 우리나라 최고입니다. 미스코리아 출신 버드리와 함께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미스코리아 1m 78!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세상 너무 힘들어하네. 힘들어하네. 그 한소가 쉬었다 가세 잔 피우고 가세. 세월
편한 대로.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힘들어하네. 약하게 날아가는 어사안들 가지 못해 하루를 쳤네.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정치 저녁 걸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걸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이렇게 바쁜 이 세월 가끔씩 이렇게 쉬었다 가고 그런 시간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 일이래. 마지막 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가족들이 나들이 왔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냥 아이고 여기도 민원이 솔찬이야 많아가지고 좀 우리가 힘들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날 그래도 낮에는 괜찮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머 머리가 참말로 대급하게 아주 특이하네요. <laughs> 실화 손이나 되는 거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것도 용기요. 저렇게 할 수 있다라는. 여러분 저렇게 저 대구빵 할 수 있겠어요? 못하잖아. 저것도 용기인 거예요. 용기. 대단한. 자기의 당당함이 없으면 저렇게 못하네? 나도 솔직히 저런 대구빵 못하네? <laughs> 아이고, 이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주려고 꺼내려면 진짜 꺼내지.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장유에 와가지고 민원은 민원이지만 민원 빼고는 정말로 많은 사랑을 받고 행복한 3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태어나서 이 장유라는 곳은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감사합니다. 꽃말이 사람님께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아마 늦게까지, 어제까지는 10시까지 했는데 오늘은 10시까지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에는 좀 일찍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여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저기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집구석에서 안 나가는 값어. 낮에도 막 민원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냥 집에만 그냥 처박혀 있는 값어. 그래서 <laughs> 자, 그래도 자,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사랑을 주심에 저희도 오늘 장유에서 너무나 행복한 공연하고 자, 갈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한테 담배 주시는 거예요? 에? 근데 나 이거 안 피는데. 에? 이거 누가 피냐? 너 이거 안 피잖아. 웃기고 이거 너가 너 무림 피잖아, 그지? 너 이거 하나에 이거 얼마, 한 보루에 얼마지? 야, 너 이거 45,000원 줘. 아니, 깎아줄게. 4만 원에 줘. 4만 원에 줘. 4만 원에 줘. 아니, 일단 돈을 갖고 와. 돈을 갖고 와. 어. 이거 6만 원짜리예요, 이거? 그러면 이거 갖고 6만 원 주면 안 돼요? 아, 이것도 가져가고. 아우, 내가 그지 생활, 내가 16년 만에 담배 선물 받기 처음이네.
여러분들 오해하시는데 제가 참 옛날에는 생활이 너무 고달파갖고 솔직히 담배를 폈습니다. 근데 담배 끊었어요. 이게 노래를 하기 위해서 이 폐 활량을 위해서 끊었어요. 끊은 지 딱 지금 3분 돼갖고 왔네요. <laughs> 금방도 오라버니 노래할 때 겁나게 빨다가 딱 끊고 지금 올라왔어요. 이제 2시간 동안 끊을 거네. 2시간 동안 끊었다가 이제 또 끝나면 가서 또 뽀라야지. <laughs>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는 안 믿는다. 안 믿어. 내가 담배 핀다 그래도 안 믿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야, 그 여자가 자꾸 그 담배 핀다고 아무리 그 멘트라고 그래도 그렇게 그런 말 하지 말어. 진짜 믿는 사람들이 많아. 막 그러는 거야. 내가 뭐 그렇게 그거 한다. 그런데 내가 엄마한테 용돈을 드리려고, 엄마 내 핸드백에서 꺼내와. 저기 지갑 좀 꺼내. 근데 거기에 담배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심각해졌어. 심각해져가지고 딱 나한테 하는 얘기가, 너 진짜 담배 피니? 응. 하고 내가, 아유 엄마 내 나이가 몇인데 이제는 뭐 이게 뭐 그런 걸 따지고 그래. 그래서 그래, 너 담배 피면 애 못 낳는다 이러는 거야. <laughs> 하고 엄마 씨발 내가 지금 나이가 50이 다 됐는데 무슨 애를 낳아. <laughs> 우리 엄마는 아직까지 내가 애를 낳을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계신다. 못 낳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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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력 때문에 돼요? 노가다 인력? 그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다른 건 필요 없어. 그냥 남자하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소지섭의 정자 하나만 받았으면 좋겠어. <laughs> 장가가, 장가가지. 참, 알았어. 뭐 지섭이도 생각해야지. 에? 그 꿈이라는 거지. 뭐 꿈은 뭐 얘기를 못 하잖아. 뭐 꿈은 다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내 꿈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안 될 거 뻔히 아는데 뭐 씨발아 말로 못 하겠어. 그지? 그런다고 뭐 이런다고 해서 뭐 소지섭이 꼭 거시기 받는다고 뭐 걔가 소지섭처럼 태어나겠어. 내 뜯어고치기 전에 얼굴로 태어날 수도 있는 건데 뭐 그지게. <laughs> 자, 아무튼 또 갑시다. 자, 신나게 또 시.
당신을 보내놓고 뜨거운 발길 돌아갈 길을 잃어버려나 안개 속을 걷는다. 마음이 아파도 이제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 진짜. 당신을 보내놓고 뜨거운 발길 돌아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긴 버스 그리워도 지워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것 심정. 예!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네. 그대의 마음을 잡고 싶네. 붙잡아도 끊어질 듯한 그래도 잡고 싶구나.
비바람에 흔들려도 여전히 싫어지지 않는데 그대여 날 떠나지 마. 내 맘도 갈대처럼 약해. 동남풍아 불어라 내 님에게 너에게 잡히도록. 비바람에 흔들려도 여전히 싫어지지 않는데 그대여 날 떠나지 마. 내 맘도 갈대처럼 약해. 동남풍아 불어라 내 님에게 너에게 잡히도록. 그대여 날 떠나지 마. 그대도 날 사랑하잖아. 동남풍아 불어라 내 님에게 너에게 잡히도록. 너에게 잡히도록. 당신의 고운에게 할 말을 잃었지만 냉정이 돌아서 무정한 사랑 꿈을 모르겠지요. 말문이 막혀서 할 말을 잃었지만 다정한 그대의 뜨거운 눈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여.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하나요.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여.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하나요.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더워라. 아이고, 가요. 어디? 아이고, 어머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오래간만이야. 알겠어요. 왜 뒤에 앉았어? 앞에 앉지요? 건강들 아우 진짜 정말 제가 처음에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아이고 엄마 뭔 돈이 있다고 이런 거 주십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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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왔어요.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산에서 여기 얼마 안 멀어. 얼마 안 멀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여기 끝나면은 아이고 고맙습니다. 또 여기서 또 반대 끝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용인으로 갑니다. 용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개새끼가 죽여버려 이제. 감사합니다. 확 죽여볼라 개새끼가 누구한테 들이대고 지랄이야. 확 된장 발라볼라 씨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용해라. 야, 한 번만 더 지르면 그렇게 된장 사와. 된장 발라버리기 전에. 감사합니다. 이제 조용하구만 이제. 말귀를 알아듣네. 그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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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름다운 아가씨가, 아우, 세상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아유, 우리 이분, 아이고, 세상에 뭘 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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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원래 희한하게 있잖아. 토요일보다 일요일이 물이 더 좋아요. 그 이해를 못하겠어. 어제 사람만 겁나게 많았지. 이거 어제 이거보다 더 많았어. 사람만 허벌나게 많았지. 씨발 똥개들만 와가지고 멍멍멍멍 지저대고 그냥 노래 노래 그래갖고 어떤 손님 나한테 돼지게 혼나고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나한테 빨리빨리 노래하라는 소리 하기만 해봐. 우리의 자존심은 나라가 지켜주는 것도 아니고 문화부 관광부에서 가수들처럼 지켜주는 것도 아니야. 우리는 우리 자존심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야.